안녕하세요, 공실이에요. 오늘은 드디어 제주도를 갑니다. 여러분, 제주도 가요. <laughs> 아, 지금 김포공항인데요. 어, 비행기 시간이 조금 여유로워가지고 되게 지금 여유롭습니다. 제주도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함께 하시죠. 고고! 짠!
에스 식스 엣지 백이십팔 기가짜리.
비행기표 인증. 오늘 날씨는 엄청 좋아요.
에스식스는 이거잖아.
근데 계속 지연돼서 빨리 비행기 타고 싶어요.
쓰레기야.
드디어 비행기 탔습니다. 이제 떠날 거예요. 여러분, 드디어 제주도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로 차 타야 돼.
어, 지금 엄청 비가 많이 와서 날씨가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은데 여튼 제주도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국물 한 숟갈 먹어.
나오겠지? 고기국수 먹으러 왔어요.
살이 탱탱면에다가 짜장면.
제주도 엄청 많이 왔는데 고기국수 처음
약간
되게, 되게 맛있는데 이거?
먹어봐.
이거 맛있다. 진짜 맛있다.
아니고 그 중, 중식 중면.
중면 중면. 대면 대면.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여기는 더럭분교예요. 짱 예쁘죠? 와, 너무 좋다. 날씨는 안 좋은데. 아, 너무 예쁘다. 여기가 리치망고입니다. 리치망고는 제주도가 본점인가요? 이렇게 많대요. 근데 제주도를 왔으니까? 제주도를 왔으니까 리치망고를 먹어야겠죠? 여기야! 두 개다. 총!
안녕.
이렇게 네 개래요. 안녕.
왜 안 가져가?
여러분, 이게 스페셜 망고예요. 와, 신기해. 귀엽다. 오, 맛있다. <laughs> 촌년 같지만 맛있어요, 여러분. 음, 맛있다. 겨울입니다, 여러분. 일월이에요. 근데 생각보다 수심이 별로 안 깊은 것 같아요. 짱 예뻐.
노을 담은 뜨락이라는 펜션인데요. 저희는 다섯 명이라서 이 하늘하늘 방에 잔답니다. 열어볼까요? 아, 맞다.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짜잔! 여기 스파도 할 수 있고 이렇게 베란다가 엄청나게 넓어요. 근데 날씨 완전 지지. 어떡해? 제주도 왔는데 비 엄청 와요. 음. 오늘 여기서 하룻밤 자고 내일은 또 다른 곳에서 자는데 저녁에 맛있는 거 먹고 자고 내일은 또 사진 찍으러 예쁜 곳에 가볼 거랍니다. 그럼 여러분 내일 만나요. 안녕. 오늘은 이 일차 아침입니다. 오늘 예쁘게 한복 입었어요. 개량 한복 입고 이제 아침 먹으러 갈 거예요. 이렇게 바다가 잘 보이는 곳. 오늘 날씨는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밥 먹으러 왔어요. 여기는 중문이고 여기 막 선동이도 오고 엄청 유명한 곳이래요.
뭐, 뭐, 아, 아 진짜?
반찬.
국물인지 모르고 나는 먹어본 건데.
이거 뚝배기고요.
뚝배기가 국물이 없는 뚝배기가 어딨어? 어, 있어, 어, 있어.
이거는
그 찜 같이 나오면.
이거는 미역국이랍니다. 아직 제 거는 나오지 않았어요.
찜이지 이름이.
소스가 짜나서 집에서 드세요.
땡. 여러분 이거 봐요. 음, 맛있을 것 같은데?
그냥 무난한 것 같아.
이런 것도 있어. 우와.
와.
어, 갈치빵 만든대요.
빵 만든단다. 갈치빵 만드는 거 구경하세요.
갈치빵 만든대요. 사 분이나 걸린대요, 여러분. 우와, 신기하다.
괜찮아, 이거 되게 좋아.
우와, 이거 공기래요. 우와, 신기하다. 해볼까? 난 이걸 잘했는데, 옛날에. 아, 이거 너무 커. <laughs>
네 개 잡았다, 네 개.
아, 진짜? 이거 너무 커서 잘 안 되는 것 같아. 근데 너무 예쁘다. 그렇죠?
꽉 잡으면 부러질 수 있어요.
이렇게 잘라서 아이스크림에 찍어서 먹어볼게요.
무섭게만 먹어야지, 무섭게만. 나는 왜 바나나
무슨 맛이지? 그냥 상큼한 오렌지 맛만 나는데? 한라봉 같지? 한라봉 같아. 카멜리아힐 왔습니다.
와, 근데 날씨가 너무 추워요. 동백이 아직까지 보이지 않습니다. 음, 꽃향기가 납니다. 근데 날씨가 너무 안 좋아요. 어? 이것은 무엇인가요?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저기가 예쁘대요. 아니, 와봤어야 알죠.
아니 저기 그냥 보이잖아.
가자. 예쁜 데로 갑시다. 꽃이 없습니다. 오늘의 숙소는 대명 리조트예요. 아, 너무 춥다. 와, 날씨가 아침이랑 다르게 진짜 급격히 추워짐. 아, 신발. 하, 신발을 먼저 벗고. 뭔가 엄지발가락에 빵꾸가 났을 것만 같은 느낌? 오, 안 났네? 아, 여기, 여기입니다. 여기 방 있고. 나 여기 와본 것 같아요. 생각보다 그렇게 넓은 것 같진 않아요. 여기 이렇게 먹을 수 있는 둘째 날 묵을 곳입니다. 오메기떡이 두 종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나는 이걸 더 좋아해. 그러니까 난 이걸 먹겠어. 왜냐면 이건 팥이 너무 많이 들어서 저는 싫습니다. 이게 약간 인절미 같은 느낌이 나니까.
아, 나도 근데 멀미하는 거 저게 안 좋은.
음! 완전 이렇게. 날씨가 엄청 춥네요. 우와, 바람 들어와요. 와, 좋다. 짱 좋습니다. 제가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안 될 것 같습니다. 카페 공작소예요. 여기 엄청 유명한 데래. 이 사장님께서 귤도 주셨어요. 지금은 수산시장 왔어요. 오늘 저녁은 회 먹을 거라 가지고.
떡볶이도 사고 회도 사고 오늘 저녁에 먹을 거 다 사고 이제 마지막으로 마트에 장을 보러 왔어요. 으, 너무 춥다. 음. 삼 일째 날 아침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어제보다 아까 좋았는데 급격히 또 나빠지고 있어요. 비바람이랑 막 먹구름까지 그래가지고 오늘 원래 우도 갈 계획이었는데 우도 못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아침을 먹고 어디로 갈지는 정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시 삼 일차 떠나보도록 할게요. 고고! 밥 먹으러 왔어요. 음, 성게국수요.
도시락 비비는 못 봤어?
면발 좋다.
세월이 터리 따라하는 거.
어, 나 이 젓가락질 못하는데.
와, 진짜 맛있다.
이 젓가락 되게 불편하대. 젓가락질 못하면.
어, 맞아.
젓가락질 왜 다 못해?
와, 진짜 맛있어요.
얘는 할 줄 알고.
나도 이거 고쳤어.
다, 다 못하네, 젓가락질.
응. 뽀로로 젓가락 그 살짝
이거, 이거, 여기, 여기 손가락 들어가는 거?
나 할 줄 알아.
근데 왜
이렇게 먹어야 돼.
회 한 점이랑 국수랑 상추랑 이렇게.
오늘 점심은 뭐 드세요?
점심이 이거잖아.
형 점심 뭐 먹어요?
떡, 오메기떡.
음! 음? 음!
얘기해요.
뭐, 뭐래, 너 어쩔 수가 없어.
브런치 카페에서 아, 녹차 라떼요. 녹차 라떼. 와, 눈이 와. 사려니 숲길을 못 보고. 와, 눈 와요. 와, 눈이 쌓였어요. 부산에서 눈도 못 보고 서울에서도 눈 못 봤는데 제주도 와서 눈 봐요. 와.
보다 형이라고.
추억 속으로 고고? 고고. 갑니다.
왔습니다. 와, 이거 봐요. 내일은 복장. 오늘 날씨가 너무 안 좋아. 아마 여기 다 너무 날씨가 것 같은데 피곤합니다. 공항이에요. 이제 집으로 갑니다. 어, 삼 일이 끝났어요. 오늘은 뭔가 근데 많이 한 것 같으면서도 많이 안 한 것 같으면서 아쉬움이 가득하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드디어 삼 일 동안의 제주도 여행이 끝났습니다. 이제 김포로 가요. 컴컴해졌다. 김포로 갑니다.